네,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매매법을 말씀드려 볼게요. 그건 바로 우리가 애증의 관계인 이 코스닥을 이용하는 매매법입니다. 자, 코스닥을 길게 한번 보시면 어때요? 정말 뭐랄까, 너무 뭐 천장에서 비샌다고 해야 되나, 뭐 이 표현은 어떻게 해야 될까? 아무튼 이 보시면 그냥 너무 잘 넘어져요. 정말로 이게 흘러내리는 거, 우리 최근에 주식 한 뭐 일, 이 년 하셨으면 이 하락장을 경험하면 어떤 상황인지 알잖아요. 갑자기 계좌를 열었는데 어 멀쩡하던 주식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돼 있어. 다른 종목도 보니까 마이너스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떨어지고 있어. 이게 하락장의 그 긴장감 아니겠습니까? 또 충격 아니겠어요? 사람들을 굉장히 정신적으로 어렵게 만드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코스닥 차트가 보시면 그러한 일들이 어떻다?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을 또 해봤어요. 시장이 하락하는 건 공포란 말이죠. 우리가 다 경험했듯이. 그래서 내가 평범한 순간에 오히려 코스닥은 내가 좀 시장이 좋아 보이고 괜찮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다? 바로 배신을 때려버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어때요? 어, 시장이 막 안 좋은 것 같아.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어, 좀 안 좋은데, 분위기 안 좋은데, 그러면 어때요? 그 말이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주가가 반등해서 올라가 버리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의 염원과 반대로 많이 움직인다는 거죠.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개미 반대로 해야 돈을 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식의 매매법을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리고 싶냐면, 시장이 하락할 때 오히려 기다렸다 매매를 하는 거죠. 내가 현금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시장을 보기는 보되 매수를 하지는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 여기서부터 출발이 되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죠. 왜냐면 시장을 보고 있어? 그럼 매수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아마 아실 거예요. 시장을 보고 있으면 항상 어때요? 시장은요, 호재가 일어나고 급등주가 생기게 됩니다. 지금과 같은 경우도 초전도체가 뭐 오른다는 이야기도 있고 뭐 정책주가 오른다는 이야기도 있으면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우리를 막 유혹하는 게 시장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걸 보는 것이 아니고 누구나 다 좋을 거라고 예상하고 생각할 때 우리가 현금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다가 조정을 받게 되면 그때 매수하는 것이 어떻다? 저는 가장 좋은 매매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조금만 더 자세히 관찰을 해볼게요. 우리가 작년에 불과 몇 개월 전이죠. 어, 팔월부터 구월까지 또 시월까지 주식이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공매도 금지 조치가 시행이 됐고요. 이때 하락이 정말 크긴 했어요. 근래 들어서 봤던 하락 중에 정말 강했던 하락이거든요. 그럼 이때의 차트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해보죠. 자, 그리고 먼저 말씀드릴 게 또 뭐 있죠? 이렇게 하락을 하면 우리가 예상했던 부분이 제 기억으로는 여기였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빠졌단 말이죠. 이렇게 하락을 하면 부정적인 기사가 시장의 뉴스에 막 도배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때 이 시점에 실제로 매수 버튼을 누르는 것이 어떻다? 매우 힘들다라는 거죠. 정신적으로도 매우 힘들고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한 이 년 정도 시장을 계속 같이 보셨다고 하면 어떤 걸 배우셨어요? 시장이라는 건 떨어지지만 반등이라는 것도 주게 된다는 거죠. 시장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엠파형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갈 때도 주구장창 올라가면 좋겠지만 올라갈 때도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정이라는 거는 시장에서 매우 자연스러운 거고, 그때 유난히 악재라는 게 생기게 되면 보통 떨어지는 것보다 힘이 더해서 떨어지게 되는 거. 최근에도 마찬가지로 특별한 악재는 없었거든요. 그냥 실망했던 것 뿐이지. 근데 여기서 악재가 더해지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떨어질 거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악재라는 거는 예상할 수 없지만 시장의 조정이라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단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때 당시에 상승했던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자, 대략적으로 이때 당시에 수급 들어왔던 종목들, 그러니까 구월 정도 시월 초까지가 조정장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때 조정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앞에 어떤 게 필요합니까? 상승하는 파동이 필요하죠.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보통은 추세라는 걸 지켜서 다시 상승을 하게 되는데 시장이 무너지면 어떻게 돼요? 추세가 꺾여서 반대 추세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상승의 힘이 반영을 못하는 건데 시장의 하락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앞에 있던 상승의 힘이 다시 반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이 하락할 때 그럼 어떤 종목을 사야 합니까? 시장이 하락하기 전에 상승했던 종목들을 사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오를 때 그냥 오르지 않고 호재가 있었을 것이거든요. 시장이 하락한다고 해서 호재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잠깐 어떻게 되는 거죠? 미뤄지는 거죠. 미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의 호재나 수급은 변함이 없다. 다만 시장 때문에 하락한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불이 나게 회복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스코넥 같은 종목 어때요? 이게 시장이 하락할 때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시장이 떨어지게 되면 추세가 진짜 이상하게 망가져요. 보시다시피 올라가다가 좀 조정받다가 이렇게 꺾여버리잖아요. 이게 시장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급이 있는 상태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반등을 시장 회복하면서 이 호재가 있던 거니까 사람들이 다시 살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한 효과로 인해서 재차 반등을 주게 된다. 카나리아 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시장이 안 좋을 때부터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조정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뭐예요? 시장으로 인한 추가 조정이 된 거죠. 원래 조정받던 애가 시장이 또 빠지면서 더 조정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반등이 나오죠. 이걸 회복해 주는 거예요. 이거를. 자, 라이콤 볼까요? 라이콤도 변동성과 움직임 그리고 상한가 급등이 정말 잘 나오는 주식인데 관심 종목으로 넣어도 전 괜찮은 주식이라고 봅니다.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올랐다가 제자리로 와버렸어요. 이게 정말 골 때리는 경우죠. 보통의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일어나지 않거든요. 근데 왜 일어난 거예요? 시장 때문에. 그리고 나서 불이 나게 또 회복을 해주는 겁니다. 앞에 있을 때 움직임과 상승 수급이 좋았는데 시장 때문에 어떻게 해요? 상승분을 다 반납해버리면은 추세가 완전 꺾여서 제자리로 와버렸단 말이죠. 이건 과대 낙폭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매수를 하시면 시장이 회복될 때 불이 나게 먼저 상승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점으로 보셔서 여러분께 제안드리고 싶은 건 주식을 매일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급등주는 항상 있죠. 그리고 눌림목 매매도 항상 할 수 있고, 그리고 단기 매매로 수익도 매일 낼 수는 있어요. 그런 거 물론 다 할 수 있지만 제 말은 그런 거죠. 유튜브는 보통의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잖아요. 그럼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겠습니까? 그리고 난이도가 가장 낮으면서 가장 안정적으로 오를 수 있는 매매를 선택하시라 라는 건데, 그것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매매 관점이라는 거죠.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눌림목 매매라든지 어, 돌파 매매라든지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 그런 것들이 난이도가 좀 높기 때문에 어, 습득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매매를 하다 보면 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쉽고 어쩌면 확실한 방법을 여러분께 좀 말씀드려 봤습니다. 참고가 되셨길 바라면서, 이것도 개념의 전환이기도 해요. 어, 매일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아예 쉬었다가 뭐 한 달에 한 번 매매하든 두 달에 한 번 매매하든 확실한 종목에 크게 비중을 베팅해서 매매하는 이런 전략도 여러분의 입장에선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특히나 직장인들 분들에게는 이 매매법도 굉장히 괜찮을 거라고 봐요. 자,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